요한계시록 17장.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 중 하나가 내게 와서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. 내가 많은 물 위에 앉은 음녀가 마땅히 받을 심판을 네게 알리리라. 땅의 왕들이 그에게 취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도다 하시고 곧 성령으로 나를 광야에 데려가시니 그 음녀가 붉은 빛 짐승에 타는데 그 짐승의 몸에는 온갖 하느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고 그에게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더라. 그 여자는 온갖 금, 은과 진주와 또 보석과 그 오른손에 금잔이 있고 또 온갖 가증한 것으로 둘러싸였더니 그 음녀가 가증한 것으로 둘러싸였더니 음녀의 손 음녀가 둘러싸였더니 음녀의 이마에 그 이름이 있으니 비밀이라. 땅들 다스린 자라 하였더라. 그 음녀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 것을 보고 내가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더니 천사가 내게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? 내가 네게 일곱 머리와 열 뿔의 비밀과 그 짐승과 땅의 그 음녀가 받을 심판의 비밀을 네게 보이리라. 먼저 짐승은 전에 있었으나 나중에 장차 무저갱으로 들어갈 자니 라 하시더라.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그 일곱 머리는 일곱 음녀가 앉은 일곱 산이라. 이는 일곱 왕국이라. 다섯은 하나는 망하였고 다섯은 아직 있고 하나는 장차 오리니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물리라 하더라. 또 이르시되 열 뿔은 땅의 열 왕이니 그들이 같이 힘을 모아 짐승에게 그 힘과 능력과 권능을 줄 것이니 그들이 더불어 어린 양과 싸우려 하나 어린 양이 그들 만왕의 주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니라. 또 음녀가 앉은 물은 백성과 땅의 왕들이라. 그 짐승이 여자를 벌거벗게 하여 뜯어먹고 마시게 하려니와 하나님이 자기 뜻을 같이 하게 하여 그 짐승의 나라를 줄 것이나 하나님의 말이 여기까지 하심이라. 그 음녀는 땅의 왕들 위에 있는 큰 성이니라 하더라. 아멘.